네, 안녕하세요. 저는 원더풀 라이프의 전창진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QM6 장기 렌트랑 QM6를 장기 렌트로 할지 아니면은 신차 할부로 할지 아니면은 또는 리스로 할지 어떤 구매 방식으로 구매할지가 이제 제일 걱정이 되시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한번 비교를 제가 직접 해드릴 거예요. 장기 렌트가 좋을지 아니면은 뭐 할부 리스가 좋을지. 그래서 비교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우선 할부가 유리한 사람도 있고 당연히 장기 렌트가 유리한 사람이 있어요. 근데 어떤 경우에 따라 장기 렌트가 이득이고 할부가 이득인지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우선 할부 견적을 한번 볼 거예요. 자, 이거는 제가 사용하는 딜러들이 사용할 수 있는, 자, 현대, 기아, 뭐 GM, 삼성, 쌍용부터 해가지고 마세라티 뭐 다 있죠. 자, 지금 서울의 채권은 5.194%. 채권이란 거는 이제 뭐 도시 철도에도 있고 철도에서 운영하는 이제 뭐 공채라고 하죠. 근데 이게 구입을 할 수가 있고, 그러니까 매입을 할 수가 있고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채권은 뭐 서울이랑 지방 다 조금씩 다른데 서울은 지금 5.194%죠. 그래서 66,000원 나와요. 이거는 하루하루 다 바뀌는 건데, 자, 그래서 우선 르노 삼성 RE 등급 2,803만원짜리로 제가 똑같이 견적을 짤 거예요. 금융은 이자는 3.9%로 한번 넣어볼게요. 이거는 금융 또 신용에 따라 조금씩 달라지고, 그리고 선수율은 빵프로 전액 할부로 진행했을 때 조건이 어떻게 될지. 3.9%로 하면은 전액 할부면은 이자 합계가 287만원이죠. 거기다가 예를 들어 서울 산다고 가정하고, 자, 서울 가락 대리점 제일 싼 곳으로 해야 돼요. 그리고 지금 이번 달 프로모션, 지금이 2019년 5월이거든요. 현금으로 샀을 때 90만원이 지원이 되네요. 그리고 공무원들, 이제 사립학교 교직원들도 마찬가지로 추가 30만원을 받으실 수 있고, 외국인은 20만원 추가. 그리고 현대는 삼성은 재구매는 40만원, 이제 10대 구매 고객에게는 200만원 추가, 그리고 이거는 12월 이제 작년 거 재고 150만원. 자, 그리고 이게 중요해요. 5월 프로모션 보시면은 80만원 할인. 자, 중복은 안 되네요. S링크 패키지를 무상 장착을 해드리거나 아니면은 80만원 할인. S링크 패키지가 이제 내비게이션 조금 이제 삼성 전용인 큰 내비예요. 그래서 S링크 패키지로 하면은 108만원. 자, 그러면은 지금 견적이 딱 나왔죠. 자, 이제 226만원이 나왔어요. 이거는 처음에 납부해야 될 비용, 뭐 취득세부터 해가지고 취득세는 차값의 7%가 이제 나라에 이제 내가 차를 산다. 그래서 취득세가 붙는 거고, 공채는 아까 말한 채권, 그 다음에 번호판 등등 해서 226만원, 226만 6,075원을 처음에 납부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월 49만 6천원씩 이제 월 납부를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보험은 따로 들어야 돼요. 그럼 한번 적어볼게요. 자, 할부로 했을 때 49만 6,396원, 그 다음에 초기 비용 226만원. 자, 그럼 할부는 뭐가 또 들어가냐? 보험료가 우선 올라요. 보험료. 뭐 이거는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만, 뭐 처음 차를 타는 사람이면은 제가 처음 보험 들었을 때 자기 자차를 빼고 한 130만 원 정도가 나왔어요. 그때 만 21세 보험이었나? 만 26세 보험. 그쵸. 제가 아직 나이가 어려가지고 만 26세로 쳤을 때 보험료는 처음일 때 한 뭐 130 정도로 잡을게요. 100만 원으로 잡을게요. 처음이 아닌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보험료는 1년에 한 100만 원 정도 가정하고, 자, 그리고 또 추가해야 될 거, 차를 구입하면은 이제 1년에 한 번씩 자동차세라는 걸 내요. 이게 2000cc 기준으로 <clears throat> 1년에 51만 9천원.
자, 51만 9,220원. 이거는 1년에 한 번씩 내는 거고, 자, 그리고 또 뭐가 있냐. 3.3% 공제를 받으시는 분들에게는 이제 자기 재산으로 잡혀가지고 이게 건강보험료가 올라요. 건강보험료가 2,800 기준으로 제 친구가 실제로 투싼을 구입했을 때 한 2,800 정도짜리를 구입했는데 이게 월 한 7만원 정도가 올랐어요. 월 7만원 정도가 <clears throat> 건강보험료가 월 7만원. 자, 그러면은 더 들어갈 건 없어요. 이제 제가 오늘 알아볼 장기 렌트는 셀프 정비라서 정비해주는 것도 없고 그냥 혼자 정비하고 똑같이 이제 차만 캐피탈사 명의로 빌려 타기 때문에 이런 거는 건강보험료 같은 거는 들진 않고요. 자, 그리고 취득세, 등록세, 자동차세. 자, 이렇게 드네요. 그러면은 이제 장기 렌트를 한번 볼게요. 자, 장기 렌트 견적이고, 자, 이 장기 렌트는 월 46만 8,700원. 자, 여기서 뭐 변동시킬 수도 있고, 이거는 주행거리거든요. 1년에 뭐 자기가 주행을 좀 많이 하신다 그러면 한 3만 킬로 또는 무제한까지 설정을 할 수 있어요. 그럼 렌탈료가 2만일 때랑 한 3만원 정도, 2만원 정도 차이가 나네요. 자, 저는 그렇게 많이 주행하진 않으니까 2만으로 잡을게요. 자, 2만 킬로 했을 때 렌트료는 46만 8,700원이에요. 자, 똑같이 5년으로 해야겠죠. 다시 44만 8,200원. 자, 그리고 나중에 5년 뒤에 자기가 차를 인수할 때 금액. 자, 인수 비용은 925만 원. 자, 이건 5년 뒤에 자기가 이제 차를 인수를 했을 때 925만 원이 든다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은 계산을 한번 해봐야겠죠.
자, 일반인이 QM6를 구입을 했을 때, 자, 할부는 월 납입 비용 49만 6,396원, 초기 비용 226만 6천원, 그리고 보험료 1년에 한 100만원 정도 가정하고, 자동차세는 51만 9,220원, 그리고 건강보험료는 월 7만원. 자, 이거를 한번 계산해 볼게요. 우선 장기 렌트일 때 44만 8,200원 곱하기 60개월 하면은 2,689만원이 나와요. 2,689만 2천원. 자, 그리고 인수비용은 925만원. 자, 잠시만요. 자, 그러면은 추가 925만원 했을 때 3,614만원이 나오네요. 자, 이번에 할부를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자, 할부는 49만 6,396원 곱하기 60개월 똑같이, 자, 2,978만원이에요. 2,978만원. 자, 이거는 초기 비용, 처음에 취등록세, 자, 그리고 보험료 100만원, 5년이면은 500만원. 자, 그리고 자동차세 51만 9,220원, 다시 51만 9,220원 곱하기 5년 했을 때 259만원. 잠시만요. 자, 그리고 월 7만원, 이거는 건강보험료 7만원 곱하기 60개월 그러면은 420만원. 자, 그랬을 때 자, 장기 렌트 5년 뒤에 인수가가 3,614만 원이에요. 그럼 925만 원 정도의 한 7%가 취등록세로 또 나와요. 장기 렌트를 만약에 인수를 하신다고 하시면은. 자, 그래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장기 렌트는 3,614만 원, 할부는 2,978만 원 플러스, 자, 소수점까지 해볼게요. 2,978만 원 플러스 226만 6,075원, 자, 플러스 보험료 500만 원 플러스 259만 6천원 플러스 건강보험료 420만 원. 자, 그러면 4,300만 원이 나와요. 자, 이 차는 특가 차종이에요. 그래서 20% 할인을 받아서 산 차기 때문에 금액이 좀 저렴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 원더그룹 쪽에서는 웬만하면 손님들한테 안내를 할 때 특가 차종으로 안내를 해드리죠. 자, 저희 회사 번호는 다시 1577-8319번이에요. 자, 제가 여기 원더다이렉트카 대표고요. 자, 이 차는 할인이 얼마나 됐냐면은 JB 우리 캐피탈. 자, QM6 특판이고 지금 차가 무수히 많죠. 재고가. 실제로 저도 구입을 했었어요, QM6를. 근데 이게 상당히 연비도 되게 좋거든요. 거의 고속주행에서는 연비가 한 20km 정도가 나와요. 자, 이게 출고가가 2,800 한 3만원, 이 차로 제가 계산을 했었죠. 그래서 할부로 할 때는 한 1,000만원 정도가 세이브가 되는 거죠. 자, 여기다가 사업자는 모든 게 비용 처리가 다 가능해서 사업자로 했을 때는 훨씬 이득이고요. 개인도 마찬가지로 3,614만원, 그리고 할부는 4,300만원. 자, 그러면은 이 차가 SUV잖아요. 이 차는 가솔린이에요. 근데 QM6는 왜 가솔린으로 구매를 하느냐? 자, 그거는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QM6를 실제 주행하면서 <clears throat> 연비를 찍은 영상이 있어요. 자, 이거는 고속도로에서 제가 한번 찍었었는데
QM6 연비 2.0 가솔린
시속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지금 28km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 목소리 맞죠?
순간 연비 25, 27. 자, 내리막이 아닌 평지.
순간 연비가 27, 29까지 나와요.
600m 앞에 과속 시속 100km 이하로 주행하십시오.
그냥 평지에서 시속 98km, RPM은 약 한 1800 RPM 유지하면서 크루즈 컨트롤 됐죠.
연비가 꽤 잘 나오죠. 자, 아주 약간 내리막에서 31km, 33km,
35km 찍었죠. 35km. 지금은 G70으로 제가 바꿔서 G70을 타고 있는데
36km. 가솔린 차량인데 연비가 되게 뛰어납니다.
G70은 연비가 조금 안 좋죠. 그래서 가성비는 제가 봤을 때 QM6가 가성비는 정말 갑이에요.
평지에서 25km.
자, 이 정도가 나와요.
여기까지.
자, 오늘은 여기까지 QM6 장기 렌트랑 이제 할부를 알아봤는데, 리스는 사실 조건이 좋지 않아요. 국산차는 정말 리스는 추천을 사실 안 해드려요. 이게 뭐 카니발이나 이제 9인승 이상 승합차 같은 경우는 부가세 환급을 받으려고 뭐 장기렌트 리스 다 똑같이 받을 수 있지만, 부가세 환급이 가능한데 이제 허번호판이 싫은 사람들이 리스를 하는 거지, 이제 QM6 같은 경우는 리스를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정말 리스는 이게 금리도 되게 높고, 이제 장기렌트 같은 경우는 할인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금리가 세더라도 20% 할인을 받으면은 정말 훨씬 이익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비용 처리 부분은 제가 따로 이제 사업자 장기 렌트에 대해서 따로 올릴 건데, 저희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있어요. wonderdirect.com이거든요. wonderdirect.com 들어가시면 여기 사업자 장기 렌트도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자, 이거는 정말 총 비용이 이제 4대 보험이 가능하신 분들은 여기서 건강보험료만 빼면 돼요. 이제 4대 보험 되는 분들은 건강보험료가 안 올라서 월 7만원 420 빼면은 한 뭐 3,900 정도 나오겠죠. 그래도 한 300 이득입니다. 사업자분들은 여기다가 자, 월 7만원 플러스 비용 처리까지 받으니까 사업자분들은 무조건 장기 렌트를 하셔야 이득이겠네요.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다들 재밌게 보셨죠? 자, 그러면은 내일 또 올릴 테니까 내일은 좀 잘 나가는 차종을 해볼게요. 소나타로 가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